2023년 한국노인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독거노인 중 72%가 심각한 외로움을 호소합니다. 특히 배우자와 사별한 경우 SNS 연애 사기 피해율이 3배 높아집니다. 홀로 된 저녁 식사, 텅 빈 거실에서의 시간은 사기범의 달콤한 유혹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오늘날 노년층의 정서적 고립은 단순한 사회 문제를 넘어 범죄 표적이 되는 현실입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노년층 사기의 68%는 종교 모임이나 취미 동호회에서 시작됩니다. 2022년 서울에서 발생한 사건에선 가상의 은퇴자 투자클럽이 27명의 노인으로부터 총 9억 8천만 원을 갈취했습니다. 사기범들은 3도 6개월간 정기적인 모임을 통해 신뢰를 쌓은 후 자연스럽게 금전 요구로 전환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보건복지부 연구에 의하면 노년 사기 피해자의 82%는 처음 요청된 금액이 500만 원 미만이어서 경계심을 늦춘다고 합니다. 함께할 작은 사업, 임시로 필요한 자금이라는 말에 속아 계약서에 서명하게 되고 이는 연쇄적 금전 요구로 이어집니다. 2023년 대전에선 평균 7차례에 걸쳐 총 3억 2천만 원을 뜯긴 사례가 있었습니다. 한국가족상담학회 조사에서 노년 사기 피해 가정의 91%가 심각한 가족 갈등을 경험했습니다. 자녀들이 의심을 제기하면 내 인생을 간섭하지 말라는 반응이 73%에 달했습니다. 2021년 부산의 한 사례에서는 아들이 피해 사실을 알리고 경찰에 신고했음에도 어머니가 오히려 아들을 상대로 가출하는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사기 관계에 빠진 노인들의 68%가 3개월 내 혈압, 혈당 수치가 악화되었습니다. 사기범들은 의도적으로 야간 만남을 잡거나 약 복용 시간을 방해합니다. 2022년 인천에서는 당뇨 환자가 상대방과의 약속 때문에 인슐린 주사를 거르다가 응급실로 실려간 사례가 있었습니다. 연세대 심리학과 연구에 의하면 노년 사기 피해자들은 평균 22번의 전화통화와 주 3회 이상의 만남을 유지합니다. 혼자 있으면 죽을 것 같다는 강박적 의존증이 형성되며 이 단계에서는 주변인의 조언이 거의 통하지 않습니다. 2023년 광주 사례에서는 가족이 연락을 끊은 뒤 사기범이 유일한 인간관계가 되어 추가로 1억 7천만 원을 뜯겼습니다. 한국성폭력상담소 자료에 따르면 노년 사기 사례 중 41%에서 성적 착취가 동반됩니다.
특히 기억력이 약화된 노인들을 상대로 음주를 강요하거나 불법 약물을 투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2022년 대구에서는 70대 남성이 상대방에게 강요된 음주 후 신용카드로 1,200만 원 상당의 호텔 비용을 결제당한 충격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의하면 노년 사기 피해자가 진실을 깨닫는데 평균 14개월이 소요됩니다. 2023년 5월 한 피해자는 우연히 뉴스에서 사기범의 얼굴을 보고야 사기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단계에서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이미 재정적 손실의 90% 이상을 회복할 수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충격과 수치심 때문에 62%는 경찰 신고도 망설입니다. 한국노인복지협회 조사에서 사기 피해 노인 중 78%가 가족관계의 영구적 단절을 경험했습니다. 2021년 강원도 사례에서는 퇴직금 전액을 잃은 68세 남성이 자살을 시도한 뒤 발견되었습니다. 사기 피해 후 2년 이내 우울증 발병률은 일반 노인보다 4.3배 높으며 이는 평균 수명을 70년 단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노년기 사랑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한국노인상담센터는 5대 원칙을 제안합니다. 3개월간 금전, 개인정보 요구 거부. 2. 모든 만남을 가족에게 알리기. 3. 건강 일정을 절대 양보하지 않기. 4. 밤 10시 이후 만남 거절. 5. 신체적 접촉은 최소 1년 유예. 2023년 기준 이 원칙을 따른 노인들의 사기 피해율은 94% 감소했습니다. 사랑보다 먼저 나를 지키는 습관이 필요합니다.